돼지고기도 들어가고 홍합도 들어가고. 구도항에 배 타러 왔는데 어, 이게 화장실이에요. 내부는 깨끗한 편인데 양변기가 아니라 쪼그려 앉아서 볼일 보는 시스템입니다. 슈퍼에서 음료수를
현관 출입문 자동 방충망 설치하세요. 각종 창문에 찢어진 방충망 갈아드립니다. 현관 출입문 방충망 제작이나 현관문 자동 방충망 설치하세요.
지금 구도항에서 배표를 끊었고 이제 한 시 배를 타고 들어갔다가 네 시 오십 분 배를 타고 나올 거예요. 오늘 가는 곳은 고파도라고 하는 섬인데 다녀온 사람 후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배가 고파도 잠을 잘 수 있나요? 뭐 그런 게 나와요. <laughs> 배값이 삼천 몇백 원이어서 왕복해봤자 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섬에 들어갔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구도항에서 출항하는 배를 타고 고파도에 갈 거예요. 팔봉산호.
안 돌아가 차량 내리세요. 빨리 꺼내.
아까 구도항에서부터 계속 바람이 많이 부네요. 타고 온 배는 사람들을 내려주고 다시 돌아갑니다. 마을길 걷는 거 좋아해요. 좋잖아요. 향나무 꽃인가 봐요. 만져보니까 약간 질긴 고무 느낌입니다. 예쁘죠? 섬에 전봇대랑 전깃줄이 많네요. 어, 길이 세 갈래로 나뉩니다. 저는 직진해서 가보겠습니다.
섬에 있는 분교가 너무 세련돼가지고 <laughs> 어, 이럴 수가. 음. 바닷속에 홀로 우뚝 서있는 나무가 인상적이네요. 넌 왜 그렇게 바다에, 나무가 어떻게 바다에 들어가 있어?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정말 마음 편하네요. 혼자 여행하면서 사람들의 시선이 혹시 부담스러우시다면 섬여행이 좋아요. 뚜두두루. 새소리. <laughs> 맑고 고운 새소리. 우후후. 우후후.
따라할 수도 없는 맑은 새소리. 우, 우후후후. <laughs> 여긴 무슨 갈대밭이네. 우후후후. 무슨 갈대밭이 다 있네요. 우후후후. 새빨간 양귀비. 고파도에서는 새빨간 양귀비 꽃을 보고 가네요. 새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해서 계속 걸어왔어요. 새소리가 너무 좋아서. 고파도에 들어와서 음, 세련된 분교 겉에서 보고 해수욕장 가보고 마을길 잠깐 걷다가 항구 쪽으로 돌아갑니다. 한 시 배로 들어왔는데 이따가 네 시 오십 분 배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특별히 음식을 가져오지는 않았어요. 그랬더니 좀 출출하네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자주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요.
아까는 물이 없어서 바닥을 다 드러내고 있었는데 어느새 물이 차가지고 배들이 동동 떠있네요. 맛있겠다. 어, 매운 냄새 난다. 맵겠다. 쭈낙 덮밥이라서 쭈꾸미랑 낙지가 들어있나 봐요. 매운 냄새가 딱 납니다. 어, 매울 것 같아. <laughs> 아, 뜨거워.
음, 음, 맛있다.
우리 문 앞에서도 한 오백 미터 정도밖에 안 돼요. 오륙백 미터. 근데 이 고개가 있어. 고개 그 마루턱에 이렇게 마루턱이 있는데, 아니 글쎄 다른 날은 저런데 그날따라.